저는 인천 영종도에 거주하고 있어서 가깝기도 하고 용궁 기도터 중에 저와 제일 잘 맞는 기도터라 자주 가는 곳입니다. 또 현충일을 맞아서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조상님께도 기도를 드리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너가 막걸리가 뭔지는 아니? 못 가. 입 다물게. <laughs> 아, 생각한 것보다 넓어. 내리잖아? 그럼 어씨 내가 왜 <laughs> 여기 못 간다고 난리치고 앉았지? 이러고 있다니까. 홍도야 우지 마라. 야, 여기 지금 장난 아니다. 왜 혼자만 마스크 껴? 아, 웃기는 양반이네. 그러면 히터 껴줄게, 내가. 따뜻하게 엉뜨덕 틀어주고. 아니, 양아치네. 나보고는 한복 입고 가주면 안 되냐고 그래놓고 자기는 마스크 껴. 아, 웃긴 양반이네, 이거.
연이신녀 이제 연예인이.
아니, 아니, 그러면 내가 마스크를 껴야지. 이 사람이 정말. 아, 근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오방기 들고 가도 될라나 모르겠다. 좀 오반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녀바위 용궁 기도터를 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을왕리 쪽에 위치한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있고요. 여기는 선녀바위 선왕도 있고 이렇게 이제 기도할 수 있는 무속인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거쳐가는 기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보시죠. 음.
지금부터 찍게? 사람들 막 나오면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진짜 저기 해주면 안 돼? <laughs> 아니, 좀 그래. 내가 누구라고. 재물을 좀 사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가자, 뭘 좋아하실라나. 소주 두 개, 두 개. 계산해주세요.
네, 잠깐만요.
맨날 밤에만 오다가.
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장난 아니네.
선녀바위 기도터는 일반인들에게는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특히 일몰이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요.
음.
저는 용궁 신령님들 합의도 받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기도터라 생각이 듭니다.
음. 크록스 신고 오면은 발 피나.
보통 이 기도터가 여러 가지 기도터가 있는데 당주가 있는 기도터는 일반인들이 오지 않는 곳이에요.
약간 그잖아.
그래서 낮에 가도 저와 같이 무속인 분들이 계셔서 괜찮은데 이렇게 관광 명소나 일반인들이 많이 왕래하는 곳은 낮보다도 밤에 기도를 많이 가거든요.
야,
근데 오늘은 예외로 낮에 기도를 갔는데 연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조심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저 사람 무당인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는데, 반면에 무속신앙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진 않아도 불편하실 수가 있잖아요.
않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바이 사강나무
어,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였던 것 같고요. 또 기도란 타인의 시선을 구애받지 않고 오직 이 신령님만을 생각하는 것은 맞으나 그래도 저 또한 인간이라 에티켓을 좀 많이 신경 쓰고 생각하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피서를 즐기는 우리 휴양객들 피해가지 않게 조용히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원래 방울부채를 가져오려고 했으나 낮이기도 하고 또 이런 시선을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조용히 오방기만 가지고 왔습니다. 하...
네, 용궁 할아버지 할머니 계유생에 나는 섰다라고 스물여덟에 배서연이 제자 용궁 선녀바위 기도터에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우리 배씨 제자 잘 불리게 도와주시고, 돈 불리고 은 불리고 또 돈도 잘 벌고 손님들도 많이 찾아올 수 있게끔 우리 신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여기 우리 용궁 신령님들 합의받아서 우리 배씨 제자 조금 더 변화하고 더 발전하는 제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 우리 연희 신녀에게 맡겨주신 우리 신도님들 일들 소원 성취할 것들 우리 신령님들 도솔도법 다 나리셔서 우리 배씨 제자 다 도우셔서 신도님들 성분 볼 수 있게 신령님께서 꼭 도와주시길 간청드립니다. 보배 살펴주시옵고, 우리 제자 그리고 신도님들, 우리 가족들 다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신령님 품 안에서 어, 안아주시고 품어주시옵소서. 신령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궁줄로 오신 신령님들, 우리 제자 조금은 느리더라도 우리 신령님 앞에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제자 되게 해주시고, 꿈으로든 느낌으로든 생각으로든 머리로든 우리 신령님 말씀 잘 느끼고 잘 듣고 잘 보고 잘 말할 수 있게 우리 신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손님 문 열어주시고, 또 이렇게 힘든 나날이 경제 위기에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게 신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세요. 이 현충일을 맞아서 이렇게 신령님 찾아뵙고 기도드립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애쓰신 우리 위대하신 위인분들도 또 우리 신령님께서도 편안하게 잘 계시길 원하며, 우리 이 나라가 정말 잘 될 수 있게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모든 분들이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잘 헤쳐나갈 수 있게 기회를 주시고 도움을 주시옵소서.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용궁 신령님 강림하셔서 우리 제자 잘 불리게 도와주시고, 이렇게 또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제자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내려놓고 머릿속을 다 비우고 우리 신령님 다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할머니 도와주시고 우리 배씨 제자 다 비우고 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엠지 무당시대도 잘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용궁줄로 오신 동자님, 선녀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들 다 우리 제자가 느낄 수 있도록 만져주시고 일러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마음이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인간의 삶 중에 엄마라는 직책에서 힘든 부분에 해답을 찾고 싶기도 했고요. 이런저런 인간이 가지는 핑계를 대면서 신령님 앞에 조금 편해지려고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갈고 닦고 싶었고, 또 두 번째는 현충일을 맞이해서 희생하신 우리 조상님들이 극락의 세계에서도 편하게 지내셨으면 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도와주시고 우리 조상님들 한번 내려오니까 잘 불리게 도와주시고, 우리 신령님들 모든 부분들 우리 자식 신령님들 도와주시고.
제가 어렸을 때 동네는 태극기가 엄청 많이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태극기 달아놓은 집을 셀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을 감사하고 내일을 감사했으면 좋겠다, 국가에 희생하신 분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의 기도들이었습니다.
어휴, 어구 다리야. 아, 나 좋긴 좋다.